여러분 그 지난 수업 시간에 마지막 과제, 그죠?
네.
네. 과제가 있었고 뭡니까? 그러니까 뭐 요일이나 뭐 이런 것들을 들고 올 때 get display name이라는 method를 쓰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과제 잘 해오셨죠? 이게 과제였는데 혹시 기억납니까?
네.
그래서 여기 get display name을 일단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get display name이라고 캘린더 클래스에 있어요. 반환형 있는 method고요. 파라메터가 3개 날라와요. 파라메터. 그러니까 이제 매개 변수죠. 매개 변수를 파라메터라고 하거든요. 파라메터. 예, 그래서 이제 각각의 필드는 여러분 그 API를 볼 때 필드가 뭐예요? 멤버 변수죠. 필드가 멤버 변수입니다. 그래서 멤버 변수의 값이 들어가요, 여기. 캘린더 클래스의 멤버 변수 어떤 것들이 있었죠? Year, month, date, day of week 뭐 이런 거 있었거든요. 기억납니까? 네, 그거를 첫 번째 인수로 넣어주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 내가 month를 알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그죠? 월에 대해서 각각의 나라마다 뭐 다르게 나오잖아요. 그죠? 두 번째 거 같은 경우 뭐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화요일이면은 뭐 짧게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 스타일이 short가 있고 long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머지는 제가 다 적어 보진 않았지만 long format을 쓰니까 예를 들어 오늘이 수요일이잖아요. 그죠? Long format 쓰면은 뭐 수요일이라고 나오고 short를 쓰니까 수라고 나왔어요. 뭐 그런 차이점이 있는 것 같고 맨 마지막 건 이제 locale이죠.
네.
Locale은 locale이라는 이제 클래스였고 locale에 가보니까 필드 멤버 변수에 보시면은 이제 나라들이 나와요. 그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이 수요일이잖아요. 그죠? 요일 한번 출력해 볼게요. 그래서 요일은 day of week이라고 여러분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음,
그래서 제가 요일을 한번 출력해 보죠. Day of week. 이렇게 저장.
음,
제가 long이라고 했으니까 수요일이라고 나올 것 같네요.
수요.
자, 컴파일 했고요. 실행을 하니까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죠? 네, 나라만 붙이면은 정확하게 나와요.
네.
자, 이게 과제여서 과제 설명을 좀 드렸고, 자, 오늘은 어떤 거를 학습하는지 볼까요? 요거를 일단은 넣어놓고, 이건 과제였고, 오늘 우리가 지난 수업 시간에 다형성에 대해서 했습니다. 그죠? 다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여러분 있죠? 다형적 변수 하나만 선언해 주세요. 다형적 변수를 선언해 보세요.
어,
다형적 변수. 같이 보겠습니다. 다형적 변수를 선언을 하라 그랬기 때문에 자, 여기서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죠. 일단 부모 타입, 그리고 다형적 변수는 new 자식, 이렇게 하면 다형적 변수잖아요. 그죠? 그래서 부모로 object, 최상위 클래스 object, 변수 이름은 O라고 할게요. new main 이런 식으로, 또는 string, 그죠?
네.
네, 어떤 게 들어가든 상관없어요. 이렇게 다형적 변수였습니다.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그죠? 그러면은 API 한번 띄워볼까요? API를.
저 java util은 안 필요한 거죠, 지금?
아, 예. 아까 그 로직에서 제가 짜다 보니까, 예.
네.
예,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죠?
네.
다형적 변수. 다형적 변수를, 여러분, 이것도 다형적 변수예요. 내가 예를 들어서, 클래스 A를 하나 만들까요? 아, string을 만들까? 자, string, S, E, S, O2 하자. O2는 new string이라고 해놓고, 얘는 다형적 변수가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object O3은 O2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음,
O1번도 O3도 다형적 변수예요. 아시겠죠?
네.
예, 자식의 주소를 가지고 있는 부모 타입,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요, 클래스 A가 있고 클래스 B 있고 뭐 두 개 만들고 제가 이거를 다, 자, object O1은 new A, 뭐 OBJ라고 하십시다. OBJ. 지난 수업 시간에 얘기했던 겁니다. 출력하면 일단은 어떤 게 나오죠? OBJ를 출력했을 때에 클래스 이름 A고 골뱅이고 주소, 그러니까 자식의 주소 값이 나옵니다. 아시겠죠? 이게 다형적 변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 여러분 여기다가 뭐 예를 들어 클래스 A에 void abc라는 method가 있어요. ABC. ABC method 보이시죠? 뭐 안에 내용 작성했다고 보고. 자, obj.abc 어떻게 되죠? 여기서 컴파일 에러. 컴파일 에러 나요. 이유는 다형적 변수는 뭐만 접근할 수 있다? 자식 클래스에서 overriding 된 것만 접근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안 돼요. 맞죠? 그래서 만약에 이거 비워두면 그러니까 system.out.println 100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overriding 해볼게요. public string to string. To string method를 누가 가지고 있죠?
Object가 가지고 있습니다. Overriding 했어요. Overriding. 그래서 이건 되죠. obj.toString은 돼요. 이건 아무 문제 없어. 다형적 변수는 overriding 된 method로 호출한다. 이거를 좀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네.
아시겠죠?
네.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일단 예문으로 넣어놓고, 자, 그러면 자, 문제 냅니다. <laughs> 지난 수업 시간에 했던 건데 그렇지만 힘들죠. 자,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뭐 클래스 A, 클래스 B extends A, C 이렇게 할 거거든요. B51은 UB, C52는 UC. 자, 이제 이거를 array라는 변수에 집어넣을 거고 51, 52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면 얘는 자료형이 어떻게 되냐면은 대괄호에 A. 이거는 이해되시죠?
네.
자, 그러면 여기서 다형적 변수가 뭐냐 이거야.
5,
다형적 변수 누구죠?
515.
아니. 다음. 오, <laughs> 다형적 변수는 array 대괄호의 0, array 대괄호의 1입니다. 정확하게.
네.
정확하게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봐봐요. 내가 여기다가 void a 가로 블락, 여기다가 void 뭐 b 가로 블록 이렇게 했단 말이지. 이렇게 해놓고 아, 이게 없으니까 심심하다. void a 가로 블락이라고 하고 얘는 b고 얘는 c입니다. 일단 이렇게 해놓고 자, 이제 여기다가 o1.b 가로 세미콜론 어떻게 돼요? 컴파일 오류 안 나죠? o2.c 가로 세미콜론 이것도 오류 나지 않거든요.
어, 네.
원래 이건 되는 거잖아.
네, 그냥,
원래 뭐 B 클래스 얘는 C 클래스인데 B 클래스 주소 가지고 뭐 C 클래스 주소 가지고. 자, 그런데 O1하고 누구랑 주소가 같아요? array 대괄호에 0이랑 주소가 같죠?
네.
그거 이해되시나요?
네.
그 알고 있었죠? 다시 O1.
컴파일.
B는 O1은 array 0이잖아요. 그죠?
네.
그런데 이거 주소가 똑같은데 얘만 오류나. 얘만 컴파일 에러나. 얘는 다형적 변수라서 자료형이 A였거든요.
네.
그냥 지나갈게 일단. 뭐 이것을 지난 수업 시간에 했지만 이 개념이 좀 어렵긴 어렵네요. 이해하고 가야 되는데 둘 다 컴파일 에러 나요.
네.
어떤 메커니즘인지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해되셨습니까? 5 1번하고 array 0 둘 다 주소가 같아요. 주소는 같은데 얘는 돼. 얘는 안 돼. 이유는 다형적 변수라서 안 된다. 다형적 변수라서. 그걸 기억하셔야 됩니다.
네.
자, 계속해서 그러면은 예문 하나 드리고 갈게요. 똑같은 건데 알파벳만 달라집니다. 자, 여기다가 배열이 있어요. 어떤 배열이냐면은 shape이라는 배열이 array는 중괄호 열고 닫고, 자, 여기다가 뭐 circle, 뭐 circle은 new circle이라고 있고 triangle t라고 할게요. 어우, 너무 길다. <laughs> 이렇게 하십시다. new triangle rectangle r은 new. 그러니까 원이 있고요. 삼각형이 있고요. 사각형이 있어요. 이건 이제 뭐 또 모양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T, 뭐 R 이렇게. 확장 for를 돌릴게요. 확장 for문입니다. 오른쪽에 배열어죠. 왼쪽 편에는 뭐라고 해야 되죠? 자료 영역에다 자료형 변수 이렇게 할게요. 자, 이제 변수 가지고 페인트라고 했어. 페인트. 응? 이거 여러분 다 선언해 줘야 됩니다. 페인트 하니까 원을 그리다, 삼각형을 그리다, 사각형을 그리다 라고 출력됐어요. 세 번. 나머지 문장 완성해 주세요. 아시겠죠? 답은 뭐? 원을 그리다, 삼각형을 그린다, 사각형을 그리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간편 게시판에다가 드릴게요. 같이 볼까요? 같이 한번 해볼게요.
네.
일단 제가 paint method가 호출되면은 아래와 같이 출력되게 해라. 원을 그리고 삼각형, 사각형을 그리다. 그래서 같이 보시면은 클래스 서클이 있어야 돼요. 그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요. shape이라는 애도 있죠. 그죠?
네.
이것이 부모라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상속관계 extends shape 까지는 아마 이해하셨을 거고 트라이앵글을 다 상속관계여야 돼요.
네.
아마 아셨을 거예요. 상속관계. Rectangle도 제가 이렇게 다 상속관계입니다. 그죠? 상속관계여야만 이렇게 할당이 가능해요. 이해하셨을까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paint라는 이 method가 바로 overriding 된 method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네.
이 변수가 다형적 변수거든요. 그래서 자료형은 shape이어야 되겠네. 그죠?
네.
변수는 뭐 shape이라고 하겠습니다. S는 소문자. 그래서 얘를 이렇게 갖다 붙이고. 그죠? 그래서 paint method를 여기다가 선언을 해요. shape에다가. Overriding 되어야 되니까.
paint. 근데 비어나. 지금 여기다가 뭐라고 할 수가 없죠. 그리고 나머지는 다 overriding 하면 되죠. 여기다가 system.out.println 자, 원을 네. 나머지 동일하죠. 네. 이렇게 카피 사각형 한번 드려볼까요, 이거를?
똑같이 했는데.
자, 여러분, 일단은 그 다형적 변수에 대해서 조금 느낌이 왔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제 뭘 할 거냐면은, 자, API 자, 사전 한번 띄워보실래요? java.awt 가볼까요? java.awt라는 패키지가 있어요. 두 번째 거에 java.awt. 그죠?
음,
<clears throat> 자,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버튼이란 클래스가 있어요. 버튼. 버튼 클릭하셨습니까?
네,
자, 버튼의 부모가 component다. 그죠? 이게 상속 구조도예요. 버튼의 부모가 component, component의 부모는 object. 그래서 이제 버튼은 object가 조상이죠.
네,
자, 이 관계는 아는 거고 계층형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또 왼쪽에 보면 checkbox라고 있죠. Checkbox라는 클래스 있는데 열어주실까요? Checkbox. Checkbox라고 있네요. Checkbox도 보니까 component죠. 부모가.
네,
네. 발견하셨죠? 자, 그리고 또 밑으로 내려가시면은 리스트라고 있어요. 리스트. 됐죠?
네.
네. 자, 그러면 여기다가 얘는 없애고 버튼을 객체 생성할 거예요. B는 new 버튼. 리스트 얘는 A, 얘는 B라고 하자. New list. 그 다음에 아까 checkbox였죠? Checkbox C는 new checkbox 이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 here 그리고 여기에다가 for 자, 콜론의 array 여기는 자료형 변수. 자, 이 변수 가지고 어떤 method를 호출할까요? Component 클래스의 method에 가니까 얘가 가지고 있는 method 중에서 컨트롤 F set background라는 method가 있어요. <laughs> 좀 많이 힘드실까요? set background. 자, 그래서 제가 문제는 이렇게 내겠습니다. 아까 사실 다 했던 거긴 한데, 자, 이 부분에다가, 자, 이 부분입니다. Here. 자, 여기는 뭘 하냐면, array 변수를 선언하세요 라고 해놨고요. 자, 여기서는, component 클래스의 set background method 호출 문장을 작성하세요. 가 문제입니다.
네.
드리겠습니다. 일단 좀 쉽진 않아요. 이게 정말 어려운데 일단 한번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 이거 같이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초보자가 사실 풀 수 있는 단계의 어떤 문제가 아니에요. 난이도 너무 높기 때문에 일단 이거는 시간을 드린 거고 제가. 자, 여러분 일단 보셔야 돼요. 자, 제가 일부러 import도 하지 않았었거든요. 여러분이 이거를 캐치해서 할 수 있나 보려고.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버튼이라고 있잖아요. 버튼. 버튼은 이미 개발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API도 보여드린 거고, 그래서 여러분은 있잖아. 여기다가 클래스 버튼이라고 만들면 안 돼. 이거 만들면은 뭐겠어요? 이미 개발돼 있는 걸 쓰는 게 아니고 내가 만들어서 써야지라는 거가 되지. 그래서 이미 만들어져 있는 걸 제가 사전에서 보여줬잖아요. 여기 있어 이러면서, 그죠? 그래서 이제 얘네들은 어디냐면은 java.awt라는 패키지 안에 있어. 그래서 import 해야 돼. import. 가지고 올게. 이미 선언돼 있어. java.awt wildcard. 이렇게. 아니 그러면 방금 했던 triangle이나 shape 이거는 선생님 왜 만들었는데? 이거는 만들어져 있지 않아.
없어요.
그래서 내가 만든 거야.
네.
자, 그래서 다시. 그래서 import에서 데리고 와야 됩니다. 여기 안에 있는 많은 것들을 내가 데리고 오겠다. 버튼, 리스트, checkbox 전부 다 어디 있다? 여기 안에 있죠. 자, 여러분 그리고 그걸 하셔야 돼요. array 변수를 선언하세요라고 해놨죠. 그러면 array에다가 뭘 집어넣겠다라는 거예요. ABC. 그럼 얘는 배열이군. 그죠? 배열인데 얘는 부모가 object야. 이렇게 해도 돼. 근데 지금 제가 3층짜리는 제가 얘기를 안 했어. 2층만 했어. 2층이라는 거는 부모 하나 있고 상속받고 그게 이제 계층형으로 이루어져서 4층, 3층, 뭐 5층짜리도 있는데 제가 맨날 2층만 보여줬어. 그래서 여러분 있죠. 근접해 있는 부모가 좋아. 이유도 있어. 오늘 배울 거야. 근접한 부모가 말 직속 부모 말하잖아. 그러니까 버튼, 리스트, checkbox의 부모가 누구라고? 바로 직속 부모 누구라고?
컴포넌트.
Component, component 아까 보여줬잖아. <laughs> Component, component.
네.
그리고 component 부모가 object이기 때문에 선생님, 저는 이걸 object라고 했는데 아무 상관없어. 돼. 되긴 되는데 가까이에 있는 부모를 선호한다라는 거. 이유가 있겠죠. 오늘 배웁니다. 근접해 있는 부모입니다. 직속 부모. 됐나요? 여기까지?
네.
네. 자, 그리고요. 그 변수 이름은 아무거나 해도 되고 자료형이 component인 거 아시겠죠?
네.
Component다. Component. Component. 자, 그러면은 이 변수를 뭐라 그런다고요? 다형적 변수라 그래요. 다형적 변수. 자, 여러분. 다형적 변수는 자기 자신의 method 호출할 때는 아무 상관없죠. 그게 무슨 소리야? set background라는 이 method 있잖아. 어디에 있어요? Component 클래스가 가지고 있어. 그래서 이거 호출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어. 그래서 변수 이름을 component라고 할게. 자, 그러면 이제 component 가지고 누구를 호출해야 된다고요? <laughs> Set background.
Set
근데 이거 좀 어려워. 이거 호출 못해. 이 호출은 진짜 어려워. 자, 그래서 선행으로 이거 완성하기 전에, 자, 완성하기 전에요. 먼저 이걸 낼게. 선행으로 이 문제를 먼저 푸십시다. 아시겠죠? 여러분에게 너무 많은 거를 요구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보여줄게요. 자, 여러분. 내가 여기다가 color.red라고 했거든? 이거를 A라는 변수에 담을 거거든? 자, 그리고 B라는 변수에 system.out이라고 할 거거든? C는 math.pi라고 할게. 자, 여기서 보십시다. 지금 ABC 자료형 있어요, 없어요? 없네요. 맞죠? 그거 자료형 선언해야 돼. 그런데 칼라가 누구겠어? 컬러는 뭘까? 클래스 이름이거든요. 클래스 이름인 거는 어떻게 간접적으로 알았지? 대문자군.
대문자.
시스템도 클래스고 math도 클래스예요. 근데 안타까운 거는 첫 번째 줄에서 오류나게 돼 있어. 이것만 봐도 오류야. 왜 오류일까?
자료형.
칼라라는 클래스는 코어 패키지에 없어.
아,
java.language 칼라가 아니야. 그러면 얘는 누군데요, 선생님? 자, 누구냐면은 보여줄게요. 보여줄게. java.awt라는 패키지가 있어. 이거 수업 시간에 했었어, 사실은. 지난 수업 시간에 컬러라는 클래스가 있다고. 어디에 있다고? 여기 있다고.
Import.
자, 그래서 여러분 일단 이거를 컴파일 오류 안 나게 해봐봐요. 이거 static 할 때 했었거든. 근데 여러분 사실 static을 한 번 배웠다고 다 돼? 아니죠. 이거 진짜 어려워요. 그래서 이제 좀 슬퍼하시지 마시고 일단 먼저 풀어봐 주십시오. 이걸 풀 줄 알아야 방금 했던 거를 나머지 문장 완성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일단 같이 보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이 예문 같은 경우 제가 static 할 때 알려드렸네요. 그죠? 자, 첫 번째 줄입니다. color.red에서 오른쪽에 있는 거 해석해야 되니까 C가 대문자면 이거는 필시 클래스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게 변수 이름일 수 없거든요. 예. 변수 이름이었으면 소문자여야 돼요. 자, 그래서 얘는 지금 어디서 import java.awt wildcard라고 하셔도 되고 컬러라고 하셔도 됩니다. full name으로 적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red는 뭐다? 멤버 변수겠죠. 소괄호가 없으니까 멤버 변수예요. 그래서 얘는 지금 보셔야 됩니다. API를 열어가지고 red라는 애가 도대체 필드 red는 도대체 자료형이 뭐야? 이렇게 해서 보시니까 자료형이 컬러였어. 그래서 컬러라고 하셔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뭐 시스템 클래스의 out field는 우리가 지난 수업 시간에 보셨고요. 코어 패키지 안에 있어요. java.language. 그 다음에 시스템을 열고 시스템이 어디에 있냐면은 여기, 그리고 얘가 필드, 그리고 여기에 out print stream이라고 되어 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print stream은 또 코어 패키지에 없어요. 이런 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컴파일 해보면 알 수 있어요. 이거 해결 못하겠다 이러면서 나오거든요. print stream은 java.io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 그 수업 들으면서 여러분 초보자이기 때문에 아, 전문 용어로 말하고 있어갖고 뭔 소리 하는 거지 이런 생각 들 수 있어요. 좀 스트레스 받으실 거예요. 그래도 이제 전문 용어 써야지. 그래서 이렇게 import를 하셔야 됩니다. 됐습니까? 그리고 math.pi는 뭐 찾아보지 않아도 되죠. 우리 뭐 파이 값이 3.14니까 더블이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으니까 찾지 않겠습니다. 더블이죠. 일단은. 자, 여기까지 되셨나요? color.red의 자료형이 칼라라는 걸 좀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다음 문제가 남아있지. 자, 이제 여기서 제가 어떤 문제를 내냐면 이렇게 여기다가 component가 full name이요. java.awt 클래스의 set background라고 있거든요. background method 호출 문장을 작성하세요. API 보셔야 돼요. Import도 해야 되고. 아, component라는 클래스가 있나 보네. 근데 set background라는 method가 당연히 아까 보여드렸거든요. 근데 이 set background를 하기 전에 왜 이걸 선행했냐면 관련이 있어. 그래서 이제 잘 확인하시고요. 이 문제 풀어주세요. 종치기 8분 전이라 같이 보겠습니다. 일단은. 일단 java.awt 가보세요. 자, 같이 한번 가볼게요. java.awt 가셨죠? 밑으로 내려가셔가지고 component라는 클래스가 있을 겁니다. 클릭을 했고요.
그 다음 이제 얘가 가지고 있는 method로 method라는 걸 클릭을 하시고요. 일일이 찾으셔도 돼. 그런데 여기다가 컨트롤 F를 누르시면 찾기 박스가 나와요. 보통 대부분 그래요. 그래서 이걸 이용하십시오. 컨트롤 F. Set background라고 찾으시면 돼요. 컨트롤 F라고 누르시고, 자, 찾았죠? 그러면 set background에 컬러가 들어가게 돼 있죠. 컬러 컬러. 이거를 학생들이 보통 어떻게 푸냐면 이렇게 풀더라고요. 자, 학생들이 하는 방법 제가 알려드릴게요. 뭐뭐뭐뭐 점 set background라고 할 때 여기다가 갑자기 red라고 해. 이거는 문자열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string이라고 돼 있어야 돼. 근데 string이 아니죠. 컬러라고 돼 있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어떻게 이렇게 해도 돼. 봐. 좀 어려울 거야. New color 하셔도 돼. 주소. 아, 이게 이해가 되나. 아, 칼라 C는 new color C 이거 이해돼요? 이렇게 하셔도 되고 또는 방금 우리가 했던 거 여기에다가 color 점 red 이거 이해돼요? 아까 컬러 점 red가 칼라였거든. 자료형이. 이게 좀 많이 어려워요. 이렇게 둘 중에 아무거나. 그리고요. 컬러를 객체 생성할 때 오른쪽에 있는 게 생성자지요. 이게 컬러가 기본 생성자가 있는지 나도 잘 모르겠어. 한번 눌러볼게. 안 그러면 오류 날 거겠죠? 아이고, 없네. 오류 나겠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오류나. 기본 생성자가 일단 없어. 그래서 여기다가 RGB라는 거에 대해서 우리 안 했거든요. Red, green, blue라고 빛의 3요소입니다. <laughs> RGB라는 게 있어요. 여기다가 RGB가 int라고 되어 있죠. Int. 자, 0x FF 00 00 이렇게 하면 빨간색이에요. 10분 쉬었다가 이것에 대해서 자세히 얘기할게요. 일단 10분 쉬.